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 일 주일입니다. 홀리리치 긍정확언 힘차게 첫 바뀌 전에 오늘 창문 열은 게 창문 닫으면 너무 깜깜해서 <laughs> 지금 교회 가려고 아, 뒤에 딸내미 있고 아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크리스티나 퍼피님과 라인 검도리님 반갑습니다. 오늘 차가 또 여기저기 오네요. 어, 제가 진짜 그 호날두를 보면서 그가 지금까지 이 그 자리에 만 사십 세가 넘어도 축구를 할 수 있고 그런 퍼포먼스를 낼 수 있고 그렇게 건강관리를 했던 거는 호날두의 엄청난 루틴이잖아요. 그 제가 그 루틴을 다 따라할 수는 없으나 제 스스로를 분석해서 내가 이 두 가지는 해내면, 이 두 가지만 집중하면 일단 내가 사십 세가 된 나이에도 부터 내가 오랫동안 정말 내가 건강하게 일을 할 수 있겠다, 일을 하고 쓰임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첫 번째가 아, 세 가지를 지켜야겠네요. 어, 어쨌든 첫 번째 운동입니다. 어떤 방법으로도 운동을 내가 하지 않으면 이제는 안 되더라고요. 이제는 어, 옛날엔 조금만 해도 막 계란판이 생기고 그죠? 복근이 생기고 했겠지만 안 하면 그냥 무너져요, 몸이. 이제는 오히려 그냥 지탱하는 정도예요. 이제는 나이가 들면요, 좀 노력해서 하는 게요, 지탱, 지탱의 정도지 대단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어, 그리고 두 번째, 어, 잠을 일찍 자는 거예요. 이게 사실 너무 힘듭니다. 왜? 내가 정말 고생하고 힘들게 했을 때 난 저는 보상 심리도 있지만 다음에 제가 해야 될 그 일들에 대한 생각이 저를 사로잡으니까 쉬면서도 뭔가 해내야 된다는 그 불안감. 그러니까 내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라는 말은 알지만 그걸 정말 실천하기 쉽지가 않고 계속 해내야 된다. 아까 사업가처럼 막 뭔가 내가 해야 될, 해내야 될 걸 이렇게 안 하면 왜 당일에 갑자기 하려고 하면 이게 몰아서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미리미리 준비하는 약간 예습하는 그건데 지금도 홈페이지 리뉴얼 해야 되니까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막 위가 아플 정도로 막 그런데 그래도 잠, 제가 결국 이러다가 잠을 놓치니까 다음날 다 꼬여요. 해보니까 정말 정말 잠을 놓치면요, 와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걸 이겨내는 게 실력이에요. 이거 머릿속 아시죠? 아시는데 실천이 안 돼요. 실력이란 아는데 해내는 거예요. 아는데 못 해내면 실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는 건 실력이 아니에요. 다 안다니까요. 그, 그러니까 왜 안 자게 되면요, 시작은 좋은 의도로 하지만 나중에는 결국 뭐예요? 유혹을 받아요. 그죠? 온갖 세상에 말초신경을 자극할 만한 많은 유혹거리에 넘어져서 저는 그거에 피폐, 제가 말 못할 정말 피폐한 저를 보면서 아침에도 통렬히 회개하고 정말 반성하고 정말 이거 바뀌려고 제가 애를 쓰는데, 아 이건 잘못됐다. 사십 세가 넘고 나이, 내 얼굴을 책임져야 될 내가 가장이고 한다면 내가 하루하루 이 시간 세월을 아껴야 돼요. 저는 그냥 일만 하는 게 아니라 가정에도 본이 돼야 되거든요. 제가 그 여유, 가정에도 본이 돼서 애들을 가르칠 만한 그 여유까지 가지려면, 심적인 여유를 가지려면 이 이제 생활 관리, 루틴 관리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제 나만을 위해 살던 내가 아니다. 청년이 아니다. 예, 그래서 오늘도 어, 아마 오늘은 제가 결과물을 책임져야 되는 건 제가 늦잠을 잤기 때문에 오늘 굉장히 피곤할 거예요. 이건 제 대가를 치르고 회개하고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힘차게 보겠습니다. 일, 최고 삼, 칠, 오, 부자 됐다. 이 교회 팔, 내 집 얻었다. 삼, 우리 아들 딸 오른쪽보다 합격 전문가 잘 찾았다. 사, 우리 회사 행복 강화되는 독서 경영 넘버 기업 됐다. 온라인 자산운 센터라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육, 삼천만 원 십일조 했고 칠, 병원 성경을 했다. 팔, 강의 교수이지 않은 강사가 됐다. 구, 전자책을 내서 전세계로 퍼져나갔다. 십, 전세계 대단한 토크쇼 영어로 강의 다녔다. 십일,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자 됐다. 십이, 영어나 칠 개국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받았다. 십삼, 십 년 도서관 예배당 강남 검문 얻어 사람들 도왔다. 십사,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 인플루언서 됐다. 십오, 성경 세 권 통독했다. 십육, 우리 아들 다 스마트폰 게임 빠지지 않고 삼 회 주도권 잡는 아이들 됐다. 십칠, 주식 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로 재테크 정보 됐다. 십팔, 남을 도우려고 뛰는 날 돕는 됐다. 십구, 축구 전교했다. 이십오, 긍정 확언은 하나님 뜻을 위한 도구가 됐습니다. 에, 정말 아, 이게 나이가 들수록 깨닫는데요. 이젠 실력이 아, 진짜 다른 말을 하게 돼요. 똑똑함 뭐 아니라 꾸준함, 루틴, 나의 절제. 아, 해냅시다. 내일 또 만나요.